삼중 들어간다. 삼중 보합 갈 것 같아. 지금 계획대로 일 차 아까 백 원 위로 올라올 때 한번 매수했고, 지금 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까지가 오 일 십 일 저항인데 지금 이백 원 위로 올라와가지고 추가 매수 중. 근데 여기서 이제 비극적인 시나리오가 어떤 게 있을 수 있냐. 추가 매수를 했는데 빠진다. 알지? 불타기 하면 빠지는 거. 그래서 일단 이 정도는 보유해보고 다음 매도는 기도해야지.
돈깡님 오늘 혹시 매매 계획 있으신가요?
첫 번째로는 한국조선해양 두 시에 컨퍼런스 콜 있는데 예상 실적이 오천삼백오십억? 오천사백이십억? 컨센보다 높게 나오면은 좀 시장 분위기 보고 참여할 것 같고, 삼성중공업이 어제 실적 나왔는데 약간 미스 나가지고 개파락 하는데 이제 오전 분위기가 어떤지 조금 보고 한 주 있다 실적 들으면서 대응을 할 예정이고, 두 번째는 카카오 어제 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강해가지고 그 연속성이 있는지 저항선 정도 체크해 놓는 거. 동시호가에 지금 사만 사천육백 원인데 사만 사천백오십 원, 그리고 직전 고점이 사만 칠천백 원이어가지고 그 구간들 사만 사천백오십 원 위로 올라오면은 연속성 있을 것 같으면 참여하고, 매도 목표가는 이제 사만 칠천 원 근처로 시장 지켜보고 기회 주면은 참여할 것 같은데 돈 벌어올게요.
네.
<laughs>
아, 이거 예전에 주식이 잘 안 풀렸을 때 저만의 심리적인 부분이랑 약간의 좀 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잡아주는 그런 원칙들을 그때 만들어서 아침마다 계속 적고 있거든요. 이게 뭔가 제가 하다가 뭔가 이성이 흐려졌을 때 이거를 한 번 더 복기해서 좀 더 심리적인 도움을 받았던 적도 많이 있고, 처음에 장 시작할 때 이런 걸 한 번 더 곱씹어 보면은 변동이 엄청 큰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저를 차분하게 마인드셋 해주는 그런 원칙들입니다. 그냥 일종의 그냥 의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반도체 관련주가 최근에 많이 눌렸잖아요. 딥시크랑 관세 이슈로 좀 눌렸는데 관련해가지고 에이치비엠 관련주를 눌림에서 좀 사놨고, 그리고 유리기판 관련주도 눌림에서 좀 매수를 좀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목표가에 뭐 오늘 당장 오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걸어놓고 혹시나 오면 팔리고 아니면 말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에이치비엠이랑 유리기판 두 개를 매수랑 매도 동시에 걸었습니다.
음,
눌림목이잖아요. 이쪽 다음에 그냥 기계적으로 팔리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밑에서 혹시 더 내려오면 매수.
어, 그러면 직장인들도 편하게, 예.
그렇죠. 왜냐면 한 시간 정도만 미리 일찍 일어나거나 시간이 없으면 전일 이제 밤에 하는 게 제일 좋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애들 자 있는 시간에 그때 이제 매수 매도를 걸어 놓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딱히 뭐 큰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늘 판다고 했을 때는 그냥 이런 데서 팔 것 같아요. 십오만 원 좀 넘기면 그냥 팔, 팔 것 같은데, 유리기판 자체가 테마가 아니라 저는 이제 하나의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기술적 반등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좀 갖고 있습니다.
케이비금융 많이 빠지네.
자사주 매입이 예상만큼 아니었걸? 오천억 매입한다 그랬는데 시장 기대가 막 훨씬 높았던데? 많이 빠졌네. 팔 퍼센트 빠졌네.
혜성님 지금 케이비금융 어떤 전략으로 들어가셨을까요?
케이비금융한테 볼 수 없는 변동성이라서 한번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 매도 위주로 볼 수밖에 없는데, 네, 반등을 계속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숏 포지션을 지금 잡으신 건가요?
셀바스 헬스케어를 좀 봤는데요. 지피티 창시자가 연관이 되면서 최근에 방안에서 막 많은 기업들과 협업을 한다 했는데, 그로부터 이 종목이 조금 부각이 되면서 단타할 만한 흐름이 나와가지고 일단 며칠 전 고가를 뚫는 흐름에 돈이 꽤 들어온 양봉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이제 변동성이 발생해서 이 정도 변동성이면은 어, 차익 실현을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잠깐 이제 들어왔다 나왔습니다. 살짝 호가의 delay가 좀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매수가보다 한 틱 위에 거의 그냥 본절로 자르고 나왔습니다.
저는 에이치티에스로 주문을 넣어본 적이 거의 없어서 네, 아마 직장인분들은 폴드를 쓰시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차트 띄워놓고 매수를 걸 수가 있어서 제 주변 직장인들한테는 무조건 폴드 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돈깡님, 뭐 화면 보면은 거의 호가창만 켜놓으시는데 호가창 말고 혹시 뭐 보조지표나 이런 건 주로 사용하시는 거 없으세요?
음. 장중에는 가격창 보는 거, 뭐 보조지표라고 세팅하는 거는 차트에서 장기 추세, 자동 추세선, 기관, 연기금, 뭐 에이디알, 뭐 투자 심리 요거 정도만 차트에 설정해두고, 그냥 원래 따로따로 보다가 그냥 이번에 차트에 하나 다 합쳐놨어. 그래서 투자 심리랑 이제 에이디알도 결국 상승 종목 수 대비 이제 하락 종목 수니까 그걸로 이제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뭐 백오십 이상이면은 이제 강한 상승장, 이제 오십 언더면은 강한 하락장.
어제 삼성중공업 실적 나오고 갭하락해서 갭하락 가격 회복해주면은 이따 한 조 두식 실적이니까 그때까지 기대감 차면서 같이 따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갭하락 가격을 위로 못 가져가고 있어서 카카오도 갭으로 뜨고 하이닉스도 갭으로 떠서 매매 타이밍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마 두식 이점 혹은 이제 삼중이 어제 먼저 발표했으니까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팔로우하면서 오전장 보내지 않을까? 삼중 나 들어간다. 삼중 보합 갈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걸리는 게 있어. 이 삼성중공업의 주식 선물 지금 수급인데 여기 개인이 매수를 한다? <laughs> 외국인이 매도하다가 지금 매수로 조금 넘어온 거는 좋은 건데 개인이 <coughs> 따라붙고 있어가지고 손절해야 될 수도. 백 원 못 지키고 좀 깨지면은 손절해야 될 것 같아.
그런 수급 확인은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수급은 여기 프로그램에 보는 게 있고 팀 기준 공칠칠팔 있고 그리고 공칠구육 요거 또 이제 전체 수급, 그리고 파생 수급은 요거 주식 선물 파생 수급 요거 세 개로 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프로그램 매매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투자자별 매매 단계에서는 전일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그리고 현재 이제 파생에서의 연계된 수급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요 세 개를 각각으로 보는 것 같아요.
호가창 보실 때 어떤 부분 제일 중요하게 보세요?
일단은 체결이 계속 되는지랑 그리고 이 움직임이라는 게 있는데 방향성대로 관성대로 좀 잘 움직이는지, 덩어리 매수나 매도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 그리고 전체적인 시황을 같이 이렇게 보는 편입니다.
보통 그러면 호가창 특성 파악하는데 시간은 얼마 정도 소요하세요?
그 호가의 흐름을 이제 보는 눈을 말하는 걸까요? 그거는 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 그래도 전업 기준으로는 그래도 아 이럴 때 조금 이렇게 바뀌는구나 하면 빠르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근데 이제 시장이 좋을 때랑 나쁠 때 좀 그런 움직임 특성이 많이 달라서요. 돈을 벌려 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지 내 계좌를 잃지 않는데 어떻게 해야지 손절을 좀 더 명확히 할 수 있나 뭐 그런 방향을 잡고 그 방향대로 이제 계좌의 그 하방을 막는 연습을 하면서 그때부터 조금씩 이제 우상향을 그리려고 해야지 나만의 살짝 그 기본 틀 그런 게 잡히는 것 같아요.
기도.
조선 추가 매수 하셨다 하셨는데 근거가 있을까요?
삼중이 아까 이제 갭하락 가격 이제 만 삼천백 원이었는데 그걸 회복해주는 흐름이 보일 것 같아서 내가 했는데 중간에 어? 속임 당한 건가? 그래가지고 손절할까 말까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반등을 해줘가지고 지금 한 이제 영 점 삼 퍼센트 손실인데 지금 요 위치거든.
더 갈지 안 갈지는 몰라. 근데 한국조선해양도 이십이만 구천 원에 오일선 위로 올라와서 요 근처에서 지금 매수를 했거든. 그래서 일단 삼중이 먼저 한국조선해양 컨콜 전까지 시세가 유효하다 그러면 이제 실적 기대감까지 두 시까지 계속. 삼중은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데 여기도 이제 위로 저항이 있어. 여기 지금 위로 강한 저항이 오일선, 십일선, 만 삼천백육십 원, 만 삼천백구십 원. 그러니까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가야 이제 시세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그때 이제 한국조선해양이랑 얘도 추가 포지션을 더 add할 예정. 지금은 일 차 매수했는데, 근데 사는 사람 입장에서 오늘이 어, 실적 미스난 것처럼 보이고 매물이 많이 나올 테니까 <laughs> 좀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많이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선주는 내리면 살려는 대기 수요가 많기 때문에 파는 사람이 잘 없어. 그래서 가격 조정 주면은 thank you다 하고 살려는 사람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어제 실적이 약간 미스난 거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접근으로 지금 들고 있어.
그 사는 사람이 많다는 거는 어떤 걸 보고 느끼세요, 보통? 밑에서 받으려는 사람이 많다고 느끼는 거는.
이제 이제 그건 시장 대비 주가가 상대 강도가 얼만큼 강한지, 그리고 이제 주도주는 지수보다 강한 쪽들이 주도주잖아. 그래서 그거는 작년부터 이어진 흐름이고 업황이랑 관련이 있고, 그리고 명확한 지표로 삼으면은 그냥 상대 강도? 시장 대비 얼마나 아웃퍼폼 하는지. 오, 삼중이 얌전 돌아왔다.
케이씨에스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엑스게이트에 좀 돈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보고 있다가 엑스게이트보다 케이씨에스가 상승률이 더 좋아서 이거를 보고 조금 확인해 봤더니 구글이 오 년 이내에 양자 컴퓨팅 앱을 상용화하는 그런 기사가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위로 올라오면
그래서 이 뉴스에 이 종목이 엑스게이트보다 더 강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서 지금 변동성이 좋길래 이 종목을 보고 있습니다.
이동이 원래 사거리지.
일단 좀 스캔을 하고 싶은데 컴퓨터가 좀 느린 감이 있어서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상단가를 사고 버티는 식으로의 매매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방금도 이렇게 체결이 됐지만 상승 후에 이렇게 매도가 걸리잖아요. 지금 시장은 상승한 데 있어서까지 한 번에 이런 수급이 아니라 한 두 번, 세 번 내지 정도 들어와야지 반등까지 이어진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스캔하는 입장에서는 원하는 그런 파동도 잘 안 나올 뿐더러 어, 예상되는 흐름보다는 다소 약한 감이 많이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매물이 나오는 시장이라 좀 잘못된 매수로는 이렇게 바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요. 좀 쉽지 않죠.
보통 이럴 때는 관망을 더 많이 하시나요? 아니면 그래도 짧게 짧게?
아니다 싶으면 안 해요, 사실. 잘 이럴 때는.
음.
네.
음.
제가 주로 사무실에서 매매를 하는데 거의 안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조금 매매를 할 때 주변 환경이나 이런 좀 조그만 변수에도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서 원래 또 집에서 매매를 했었는데 집이 아파트인데 아파트에도 좀 층간소음 그런 문제에서도 좀 매매에 영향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개인 사무실에 입주해서 거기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 물론 이제 제작진 분들께서 뭔가 더 다양한 컨텐츠를 담고 싶고 그러시는 마음을 충분히 이해를 해서 저도 뭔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 매매를 백 퍼센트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 근데 실제 강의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혼자 사무실에서 녹화를 하면서 매매를 했다 보니 비교적 훨씬 더 많은 매매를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조선 지금 가고 있나요?
아, 내 기도가 먹힌 것 같은데? 어떻게 나 기도 먹힌 것 같아. 지금 계획대로 만 삼천이백 원, 만 삼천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 일 차 아까 백 원 위로 올라올 때 한번 매수했고, 그리고 지금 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까지가 오 일 십 일 저항인데 지금 이백 원 위로 올라와가지고 추가 매수 중. 근데 여기서 이제 비극적인 시나리오가 어떤 게 있을 수 있냐. 추가 매수를 했는데 빠진다. 알지? 불타기 하면 빠지는 거. 그래서 일단 이 정도는 일단 보유해보고, 다음 매도는 일단 삼 조는 그냥 계속 들고 가고, 이제 한 조는 두 시에 실적 발표 있어가지고 그 기점으로 아마 포지션을 조금 스위칭하거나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
네. 음.
기도해야지.
아, 삼양식품 뭐 살 기회를 안 주네요.
지도제는 이것을 연결 지을 수가 있어요.
한번 기회를 줬었는데 잠깐 딴 거 한다가 이걸 놓쳤어. 타이밍. 좋은 기회는 너무 순식간에 딱 일 분밖에 안 줬어요.
회사는 수출 때문에 그렇지 스탠바이
아주 좋은 기회. 딴 거 매매하고 하는 동안 요 일 분 요거를 못, 못 봐가지고 삼양식품을 아 계속 놓쳐가지고 좀 짜증나네요.
뒤에서 보니까 최근 올릭스의 주가는 그 들어서 약세일 거예요.
계속 경찰병만 이렇게 수익이 계속 크게 나오고 이미 지금 팔십만 원이 신고가지 않나?
이런 우려가 제기 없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시니까 그런 리스크는 없다고 머릿속에
신고가를 뚫어버려가지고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 점에 물리더라도 그 방향에 맞는 추세에 맞는 쪽으로 물리는 게 낫죠.
손절 계획도 잡고 들어가시나요?
수급이 끊기면은 손절을 하는데 지금은 근데 팔십만 원이 전고점인데 뚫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렇게 되면 수급도 너무 좋고, 케이비금융도 사실 좀 좋은 가격에 매도 쳤어야 했는데 별로 안 좋은 가격에 매도해서 아까, 아까 손, 손실이 꽤 컸었는데 그 좋은 가격까지 기다렸다가 매도를 쳤으면 지금 수익이 엄청 컸을 텐데 케이비금융이 너무 성급하게 들어갔어요.
피씨 기사가 여기서 삼십일 일 날 나와 일월 팔일인 이유는 삼십일 일 날 나온 내용이란 말이에요. 이게 악재라는 일월 이일에 주가가 빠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십일월 팔일에 주가가 빠지면 저는 너무 이상.
삼양을 비중을 크게 실었고 또 왜 어떤 종목들이 지금 비중이 큰가요?
그러면 내가 그럼 매수해야 될
케이비랑 삼양이나.
매수해야 될 라고 판단해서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되고 지지
지금 이거 참 어려운데 이거 어제 상한가 치고 지금 십 퍼센트 다시 오르고 있는데 샀다 팔았다 하면서 올렸다 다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좀 쭉 엄청 확 튈 때 숏을 조금씩 들어가고 밑에서 다시 롱 잡고 이렇게 트레이딩 계획입니다.
구간에 여기서 제가 팔십만 원 떨어지고 여기까지 떨어지고
형이야. 아까 마이너스 삼백이었다가 이제 아까 파생수급 본다 그랬잖아. 프로그램 매매 보면은 아홉 시 반 기준으로 이제 백만 주 매도였다가 매도가 감소하면서 매수로 전환되는 그 순간이 요 구간이잖아. 그래서 요 수급을 보면서 이제 추가로 넘을 수 있겠다, 저항선을. 그래서 요거랑 이제 조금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파생수급 여기도 비슷한 기준에서 거의 삼만 계약 정도 매도였다가 지금은 계속 줄어드는 추세. 여기 선물에서는 외국인이 시세를 좌지우지하는 수급이기 때문에 외국인 걸 보는 게 중요해요. 외국인이 매도가 증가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는지, 매수가 증가하는지 뭐 매도가 증가하는지, 그거를 요 창에서 보고 조금 더 확률을 높이는 작업을 하지. 요건 강의에서 봐야 되는데. <laughs> 예, 강의 들으세요 이건. <laughs>
케이비금융은 다 청산했고요. 팔만 오천 원 정도 요, 요 가격 라인에 다 청산했어요. 다시 재반등하면 다시 들어가려고 그래서 정찰병을 딱 투입을 했고.
그럼 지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예. 지금 다 거의 없어요. 다 진짜 다 정찰병 수준이고, 기껏해야 뭐 아프리카 티비가 그나마 좀 비중이 조금 큰데 오늘 밑거리 달만한데 그래서 아주 소액만 들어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변동성이 큰 거는 진짜 비중을 아주 적게 들어가야 돼서 아프리카 티비가 고점이 확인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어 좋아. 진짜 아프리카 티비가 밑꼬리 달만한데 그래. 이렇게 빠져야지. 얘가 또 손실이네. 수익보다 갑자기 손실 전환했네요. 비중은 별로 안 큰데. 현대로템 실적 발표하고 다시 기어 오르는 거 보니까 숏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정리를 하고 저는 하, 야금야금 올라오니까 다시. 근데 이건 뭐 반등이 거의 V자로 와버렸네. 지금부터 한번 매수.
현대로템을 지금 계속 숏 포지션을 구축하는 이유가 어, 어떤 근거일까요?
예. 아무래도 뭐 실적 발표하고 나서 뭔가 쇼크가 있었으니까 팔아야 될 근거가 있으니까 판 건데 다시 좀 올라왔잖아요. 근데 어쨌든 팔아야 될 근거가 있다는 게 있으니까 뭔가 위쪽이 좀 막혀 있지 않을까. 위쪽이 막혀 있으니까 숏 포지션을 조금씩 하다 보면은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안 되면은 뭐 한 뭐 이 정도 가격을 생각해서 여기를 뭐 손절선으로 딱 잡는 거죠. 그냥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진짜 진짜 낮은 확률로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는데 그때는 제가 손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낮은 확률로 그런 움직임이 터진 거니까. 계속 올라가네요. 아, 손절 아까 반 손절 하려고 했던 게 주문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 그때는 좀 손실이 계속 막 생기네. 아무래도 방산주다 보니까 주도주 중에 한 개니까 눌렸을 때 사람들이 사고자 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프로그램의 큰 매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등이 좀 많이 세게 나오네요. 정말 V자 반등해버렸네요. 이제 뭐 손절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아, 뭔가 손절 타이밍을 완전 놓쳐버려가지고 아, 수익이 완전 날아갔네. 그러니까 뭐 한 번을 안 주네요. 큰일 났네. 빨리빨리 벌었어야 되는데. 아, 양전시켜버리네 현대로템. 아, 현대로템 뭐냐 이거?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플러스 사 퍼센트야.
급등하네.
와, 뭐야 이거.